오늘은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존경하는 지도자였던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과거 애굽이란 나라에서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모세라는 지도자를 보내주셔서 그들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애굽 노예 생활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던 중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잘못을 범했고 이로 인해서 40년 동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방황하는 징계를 받게 됩니다. 40년이란 긴 시간 동안 광야에서 징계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보다 성숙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비록 그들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받게 된 징계였지만 하나님은 이 징계 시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욱 겸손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으로 만들어지는 은혜의 시간, 교육과 훈련의 시간으로 삼으십니다. 이렇게 40년이란 징계와 교육의 시간이 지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그토록 기다리고 간절히 소망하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를 해주게 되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축복의 기도의 내용은 모세 자신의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감동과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행해진 기도였습니다. 모세의 축복의 기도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은 행복한 존재이며 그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요 삶의 주인이란 사실을 깨닫고 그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기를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 축복이란 말은 육적인 성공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 축복은 하나님, 그분 자신이란 사실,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된다는 사실에 모두 들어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되는 신명기 33장의 시작 부분인 1절부터 5절까지는 축복의 기도를 하기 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크기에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 6절부터 25절까지는 12지파에 대한 각각의 축복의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12지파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내용과 하나님의 예언적 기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26절부터 29절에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면서 모세가 12지파를 향한 마지막 축복을 빌어줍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가장 주목해서 볼 축복 기도의 내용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행복한 자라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한 여러 장애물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 원주민들과 싸워야 하는 큰 문제들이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러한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지금 너희는 행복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가 기다리는 두려운 상황 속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며 그들에게 행복한 자라고 선포했는데, 모세의 메시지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행복한 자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행복한 자라고 불릴 수 있었던 구체적인 이유는 무엇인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본문 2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로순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여기서 여로순이란 말은 의로운 백성이 된 사람이란 뜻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약속을 통해 의의 계약을 통해 의롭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여로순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로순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 의롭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모세는 하나님이 너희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의 위엄을 나타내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오래전부터 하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거나 혹은 비가 많이 오거나 전염병이 창궐하거나 나라에 무슨 일이 생기면 무엇인가 잘못을 저질러서 하늘이 노해서 이렇게 어려움이 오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늘을 향해 기도하고 간절히 비는 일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 좋은 일을 하고 우리를 두려움에 떨게 하는 그러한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여르순처럼 의로운 백성으로 인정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26절에 보면 왜 하나님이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너를 도우시려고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활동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믿습니다. 또한 이 하나님이 온 세계를 다스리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면서 동시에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창조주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돕기 위해서 하늘에서 역사하고 있다고 모세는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만왕의 왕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우리들의 인생을 사랑으로 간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하나님이 바로 믿는 성도들의 아버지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돕고 계시고 책임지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나를 도우시려고 하늘과 궁창을 움직이시는 하나님, 이 우주를 운행하시고 지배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나의 도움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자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주장하시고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로 인해서 여러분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의 처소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본문 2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는도다. 인간은 환경에 대한 공포가 있습니다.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잘못될까봐 늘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것이 바로 인간이란 존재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우리 처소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불확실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안전한 보호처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엘리사라는 선지자를 잡기 위해 아람 군대가 엘리사가 사는 성을 포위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수많은 아람 병사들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칼과 활을 들고 왔는데 엘리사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사를 섬겼던 사원은 겁에 질려 어쩔 줄 몰라 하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며 엘리사는 자신의 사원에게 우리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 있는 자보다 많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자 그의 영적인 눈이 열렸고 그 눈에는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엘리사를 둘러싸고 보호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처소가 된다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과 운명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 역시 하나님 백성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안전한 처소가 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붙들어 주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그 누구보다 모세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고 모세의 삶을 여기에서 끝내시려고 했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싶었습니다. 모세의 나이는 지금 120세였고 지금까지 참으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모세는 어린 시절부터 40세가 되는 그 기간 동안 바로의 궁전에서 왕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당대 가장 강대한 나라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으며 자라온 엘리트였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의 혈기를 이기지 못해 그의 나이 40세가 되는 해 사람을 죽이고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다시 40년의 세월, 그의 나이 80세가 되기까지 미디안 땅에서 양을 치는 목자로 삶을 삽니다. 왕자로서의 가장 높은 삶을 살았던 그가 이제 가장 보잘것없는 양치는 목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자 모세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다가 80세가 되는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부름받게 됩니다. 그렇게 다시 40년 동안 그의 나이 120세가 되도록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고 다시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합니다.
이렇게 120년 동안 한 사람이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자리와 가장 낮은 자리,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 모두 다 경험해 보았던 모세였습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시간과 가장 부끄러운 시간을 모두 겪었던 모세였습니다. 그러한 모세가 이제 때가 되어 이 땅에서의 생을 마감하게 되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영적 유산을 남겨주기를 원했습니다. 그 유산은 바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모세가 믿고 있는 하나님, 모세의 120년의 인생을 주관하사 섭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모세의 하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고 모세의 인생만 책임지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의 인생과 그들의 운명을 책임지고 있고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세는 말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120년 인생을 하루도 빠짐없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 인생도 동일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경험했던 모세는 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말합니다. 너의 처소가 되어주시고 영원한 팔이 되어주셔서 대적을 물리쳐 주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너는 행복한 자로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처소가 되어주십니다. 그분의 영원하신 팔이 우리를 영원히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이 인생길을 다 걸어가고 우리의 생이 마감한 이후에도 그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처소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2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 말씀은 모든 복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전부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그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의 안전한 처소가 되어주시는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십니다. 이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의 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원히 책임져 주고 계십니다. 이 모든 사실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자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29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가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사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오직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허락된 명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게 되고 당대 가장 크고 강력한 나라였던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받은 놀라운 경험을 했으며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함을 받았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은 날마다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과 은혜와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앞으로도 그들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존재라고 모세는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지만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그분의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천국의 기업을 얻는 상속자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요 주인이 되사 이 땅에서도 그리고 이 땅 이후 저 하늘의 삶에서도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가 너를 돕는 방패시고 네 영광의 칼이로다. 여기서 이스라엘 대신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대명아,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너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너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가 어디 있느냐? 대명아, 하나님은 너를 돕는 방패시고 너의 영광이시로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그분의 전부를 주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모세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분의 독생자 외아들 예수님을 우리의 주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시고 천국의 기업을 예비해 주신 하나님, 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여러분 기뻐하고 행복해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는 이 시점, 아직까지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해결되지 않는 여러 가지 위기와 문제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들 때문에 우리들의 마음에 원망과 불평이 쌓이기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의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고 나의 안전한 처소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인생에 어려움과 위기가 찾아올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리로 갈 수 있어야 합니다. 혹여나 내 삶의 고난과 아픔으로 인해서 기쁨과 감사의 신앙을 잠시 잃어버렸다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을 향해 기쁨과 감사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며 우리가 인생의 여러 가지 위기로 인해서 잃어버렸던 감사와 찬양의 신앙이 다시 되찾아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무너지고 후퇴되었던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믿음과 신앙들이 다시 세워지고 하나님께 감사함과 즐거움으로 예배하는 신앙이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